아, 그저께 일곱 마지기인데 쓰러진 거 비다가 완전 콤바인 이상이 있어서 반 정도는 넘은 것 같은데 그냥 나왔어요. 또 밤에 작업하는 거라 아, 너무 힘들었고 아, 힘이 너무 딸렸어요. 하루 종일 한 오십 마지기 비고 와가지고 부랴부랴 비워달라 그래가지고 빈 건데 콤바인이 너무 힘들었어요, 하루가. 그래도 서 있는 거 비면은 덜 힘든데 쓰러진 거 비니까 얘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. 일단은 정리 중이에요. 예치부 정리하고 남은 거 좀 더 좀 남았는데 그래도 마저 비워달라 그래가지고 아, 비기는 싫은데 씨, 진짜 기계가 고장나면은 나만 손해라 조심조심히 비긴 비는데 아무튼 어려운 점이 많아요. 화이팅!